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가임대차 10년이 넘은 경우 상가권리금 보호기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상가임대차보호법의 개정으로 상가임차인은 10년 동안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즉, 10년의 임대차 기간이 보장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상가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즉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신규 임차인을 주선해와서 임대인과 임대차 계약을 하도록 하고, 이 과정에서 신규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통해 권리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임대인은 상가임대차보호법이 규정하고 있는 사유가 아니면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이때 의문이 생기는데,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규정은 상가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즉 상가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여 더 이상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없음에도 새로운 임차인을 데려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도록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 내에서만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규정이 적용된다는 견해와 갱신 요구권 행사기간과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는 별개이므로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여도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규정은 적용된다는 견해가 대립하였습니다. 이러한 견해 대립 속에 대법원의 판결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계약갱신 요구권이 5년으로 규정되어 있던 시기의 사건이므로 감안하여 읽어주시면 됩니다. 대법원은 구상가임대차법 제10조 2·3 제1항은 권리금이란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건물에서 영업을 하는 자 또는 영업을 하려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건물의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의 양도 또는 이용대가로서 임대인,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차임 이외에 지급하는 금전 등의 대가를 말한다 라고 정하고 있다. 제10조 2사 제1항 본문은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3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함으로써 권리금 계약에 따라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고 정하면서 제4호에서 그 밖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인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와 임대차 계약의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를 들고 있다. 한편 제1항 단서는 다만 제10조 제1항 각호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라고 하여 제10조 제1항 각호에서 정한 계약갱신 거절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다고 하고 있다.
구 상가임대차법 제10조 2사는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기간의 만료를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의무의 예외 사유로 정하고 있지 않다. 구 상가임대차법 제10조 제2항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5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 라고 하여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기간을 제한하고 있는데, 제10조 2사는 제10조 제2항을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의무의 예외 사유로 정하지 않고 계약갱신 거절에 관한 제10조 제1항 각호 또는 제10조 2사 제2항 각호에서 정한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그 예외 사유로 정하고 있다. 따라서 전체 임대차 기간이 5년을 초과하는지 여부와 무관하게 제10조 2사에서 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의무를 부담한다고 보는 것이 법문헌의 충실한 해석이다 라고 하면서 구 상가임대차법 제10조 2사의 문헌과 내용, 입법 취지에 비추어 보면 구 상가임대차법 제10조 제2항에 따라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5년을 초과하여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없는 경우에도 임대인은 같은 법 제10조 2사 제1항에 따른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의무를 부담한다고 보아야 한다 고 판시하였습니다. 즉 대법원은 임대차 기간 10년이 경과한 후에도 권리금 보호 규정은 적용이 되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오늘은 상가권리금 보호기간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상사임대차와 관련하여 궁금한 점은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